네, 안녕하세요. 세 번의 금융위기를 겪어본 진짜와 가짜를 정확하게 구별해드리는 전문가 이정우입니다. 위믹스 관련해서 호재 하나 떴어요. 위믹스가 이더리움 레이어 투 testnet 사업 진출을 선언했습니다. 이더리움 상하이 업그레이드가 언제죠? 어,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도 올해죠. 사월 십이일이에요. 날짜 떴죠? 이거 지금 타이밍이 장난이 아닙니다. 그쵸? 이 위믹스 상폐 재상장 때도 재미 크게 봤었는데 이런 수익 한 번 더 나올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보시면 지금 동영상 촬영해 놓은 거 돌아가고 있는 건데 위믹스 상폐되고 재상장 될 때 제가 실시간으로 동영상 찍어 놓은 거예요. 십이월 구일부터 지금 계속 매집해 나갔고 보면은 뭐 이제 어마어마한 수익을 올렸죠. 이때도 제가 아마 매집 시작할 때 카톡방에 같이 문자로도 공유를 드렸습니다. 지금 한 번 더 큰 수익을 올릴 기회가 생긴 거예요. 이번에도 놓치시면 안 되고요. 문자 주셔야 됩니다. 자, 정보가 지금 계속 들어오고 있는데 이 현재 위믹스가 이 이더리움 레이어 투 사업 진출을 하는 게 이 사월 십이일에 예정되어 있는 이더리움 상하이 업그레이드를 기점으로 이 대장주, 이 대장주가 될 수 있는 재료가 될 걸로 보여져요. 그렇다고 지금 당장 사서 이제 물리지 말고요. 이 세력이나 기관 쪽에서 이 개미들을 분명히 털어내기 위한 그런 작업이 나와줄 겁니다. 이 부분 매물 소화되는 거 다 확인하고 아래에 저점에서 들어가야 되고요. 이 저점에서 매수를 생각하고 있는 분들은 일정과 정보 같이 공유해 드립니다. 이제 하단 연락처로 문자 남겨주시고, 지금 이더리움 상하이 업그레이드 날짜가 다가오면서 관련된 다양한 정보가 계속해서 입수가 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정보들을 영상에서 이제 쉽게 공개해 드리기가 좀 어려워요. 왜냐면은 영상에서 공개된 정보나 자료들을 활용을 해서 자꾸 다른 유료 리딩방에 악용을 하고 있어요. 자, 이런 이상한 데 가지 마시고 지금 보이시죠? 이 무료 카톡방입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뭐 선물 리딩, 뭐 이제 현물 리딩도 하고 있고, 어, 보면 이제 분위기 굉장히 좋죠. 지금 뭐 여기서 이제 위믹스랑 뭐 이더리움 관련된 부분도 이제 정보 들어올 때마다 내용 정리해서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인원이 천삼백칠십오 명이에요. 이제 무료로 진행하다 보니까 인원이 너무 많아서 딱 천오백 명까지만 받고 이제 문을 닫을 예정입니다. 오셔서 이제 각종 정보들 받아보며 수익 내보겠다, 혹은 일단 구경이라도 해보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제 아래 하단 연락처로 뭐 카톡 혹은 숫자 일 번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더리움 업그레이드에 대한 추가 설명 진행하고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 핵심 일정 이더리움 상하이 업그레이드 언제죠? 이십삼 년도 사월 십이일입니다. 날짜 확정됐어요. 시장 주도주로 상승 랠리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무조건 나옵니다. 그 수혜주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점 영으로 가는 길이죠. 자, 집중하셔야 할 포인트는 이제 Optimistic Rollup과 제이케이 Rollup입니다. 이 기존 지분 증명 방식에서 업그레이드 되는 거예요. 이 증명 방식이 이제 갈수록 업그레이드 되고 있고, 레이어 투 솔루션 코인들은 매번 이더리움 발전에 맞추기 때문에 전망이 좋은 코인들은 어떻게 되죠? 계속 변하고 그에 맞춰서 우리는 종목을 잡아야 됩니다. 뭐 부동산을 예를 들면 같은 서울이라도 어떻죠? 같은 경기도라도 어디 재개발 되느냐에 따라서 집값, 하늘과 땅 차이죠. 제이의 분당, 제이의 판교가 될 종목, 우리는 코인에서 잡아야 됩니다. 이 사월 십이일 이더리움 상하이 업그레이드에서 진짜 대장주가 될 수 있는 종목 잡아야 되고, 그 종목 분석서 써놓은 거 있는데 필요하시면 공유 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어제 제가 영상 찍은 건데 아비트럼 어제 빗썸에서 상장됐을 때 삼십 퍼센트 전후로 놀았죠. 전일 손익 대비 천백구십 퍼센트 수익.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거죠? 자, 빗썸에서야 어제 상장했지만 해외 거래소에서는 대부분 이, 삼 일 전에 상장을 합니다. 아까 빗썸에서 플러스 이십, 삼십 퍼센트, 해외 거래소에서 플러스 같은 날짜인데 천사백삼십삼 퍼센트였죠. 이런 식으로 일정과 정보만 빨리 알면 미리 그냥 사놓고 좀 기다렸다 수익 먹는 거예요. 그쵸? 빗썸에서 이렇게 삼십 퍼센트 오를 때 미리 살았으면 해외 거래소에서 이렇게 천에서 천사백 퍼센트 그냥 가는 겁니다. 정보 수집과 일정 파악이 얼마나 빠르냐에 따라서 수익률이 달라집니다. 자, 사월 십이일 이더리움 상하이 업그레이드, 여기서 나올 대장 수혜주 종목 분석서 작성 완료했고 필요하시면 공유 드리겠습니다. 하단 연락처로 자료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께 공유 드리겠습니다.